형, 괜찮아? 많이 아파?
응, 안 좋아. 오늘은 너 혼자 등교해야겠어.
나 혼자 갈 수 있어. 형, 꼭 병원 가봐, 알겠지?
삐야, 밥은?
안 먹을래요. 지금 늦었어요. 으, 가을인데 왜 이리 추운 거야? 이거 없었으면 어쩔 뻔. 엉덩이가 녹는 것 같아. 좋당. 안녕, 야옹아. 너도 왔구나. 기사님, 안녕하세요.
응, 삐야구나. 안녕.
지각하면 어쩌지. 근데 졸린당. 또 시작이야. 꼬르륵아 그만. 흡, 숨 참기. 이건 아닌가? 그러면 배에 힘주면 멈출까?
너냐? 흐흐흐.
아니야. 의자가 삐걱거린 거야.
의자가 뽕하냐? 흐흐흐흐.
구독, 좋아요.